네, 백두대간 소프트웨어 미래채움센터 온라인 개소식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개소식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문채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앞으로 보다 많은 청소년들의 무한한 꿈과 가능성을 담게 될 백두대간 소프트웨어 미래채움센터, 그 힘찬 첫발을 내딛는 뜻깊은 자리에 더 많은 내빈 여러분과 관계자 여러분을 직접 센터에 모시고 함께 진행을 하고자 했으나 코로나19의 재확산으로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오늘 개소식은 온라인으로 개최하게 됐습니다. 자, 오늘 개소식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정보통신산업진흥원, 경상북도와 안동시의 주최, 포항테크노파크 경북소프트웨어 융합진흥센터의 주관으로 마련이 됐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백두대간 소프트웨어 미래채움센터 온라인 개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본센터가 문을 열기까지, 오늘 개소에 이르기까지 그동안의 준비 과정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사업 방향에 대해서 경북 소프트웨어 융합진흥센터 박진석 팀장님의 사업 내용 보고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포항테크노파크 부설기관 경북소프트웨어융합진흥센터 박진석 팀장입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국가 미래 핵심 경쟁력인 소프트웨어 창의인재 양성을 위해 지역 내 소프트웨어 체험 교육 거점센터 구축 및 소프트웨어 교육 환경 조성을 통한 일자리 창출을 목표로 초중등 학생들을 미래 인재로 양성하고 균등한 소프트웨어 교육을 제공하는 백두대간 소프트웨어 미래체험센터를 경북 북부권 중심인 안동에 개소하게 되어 뜻깊게 생각합니다. 그럼 그간 경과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소프트웨어 미래체험센터는 소프트웨어 교육 기회가 부족한 정보 소외 계층의 초중등 학생들을 대상으로 소프트웨어 교육 환경 조성을 통한 체계적인 양질의 소프트웨어 교육 제공 및 소프트웨어 강사 일자리 창출을 목적으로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정보통신산업진흥원이 주최하고 경상북도, 포항시, 안동시가 힘을 합하여 지난 1월부터 체계적인 기획과 사업 구성을 통해 경상북도 안동시에는 백두대간 미래체험센터를, 경상북도 포항시에는 환동해 소프트웨어 미래체험센터를 각각 구축하여 소프트웨어 교육 강사 300명, 소프트웨어 창의 인재 9,900명 양성에 함께 동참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지역 내 소프트웨어 창의 인재 육성의 중요성을 일찍부터 인지하고 2018년부터 경상북도 자체적으로 지역 소프트웨어 창의 인재 양성 사업을 통해 소프트웨어 교육 생태계 기반 조성, 1000명의 소프트웨어 융합인력 양성, 지역 경력 단절 여성 대상으로 100명의 코딩 강사 양성을 수행한 바 있습니다. 본 사업은 5월 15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여 소프트웨어 강사 양성, 소프트웨어 미래체험센터 구축 등 체계적인 계획과 추진 덕분에 코로나19 상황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비대면 교육, 찾아가는 교육 등을 활용하여 소프트웨어 핵심 인재 양성 교육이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럼 백두대간 소프트웨어 미래체험센터 구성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백두대간 소프트웨어 미래체험센터는 총 80평의 규모로 기존 안동 로봇 실증센터 1층의 리모델링을 통해서 소프트웨어 코딩 교육 및 체험 교육을 위한 컴퓨터, 노트북, 태블릿, 드론, 3D 프린트 및 다양한 소프트웨어 교구들을 구비하여 다양한 소프트웨어 교육과 체험 교육이 운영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소프트웨어 교육 강사 양성 현황입니다. 8월까지 예비 강사들을 모집하여 10월까지 160시간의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수료한 114명의 예비 강사들을 대상으로 면접을 진행하여 현재 100명의 소프트웨어 교육 강사가 11월 1일자로 참여기관인 경북 ICT융합산업진흥협회 소속으로 고용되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프트웨어 교육 현황은 11월 23일 구미 간평중학교를 시작으로 백두대간권은 예천여자중학교 등 2,700명 이상의 수요를 받아 약 3,000명 이상의 교육생이 올해 배출될 예정입니다. 경북 지역의 소프트웨어 미래체험센터를 총괄 주관하고 있는 저희 경북 소프트웨어 융합진흥센터는 최고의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창의 인재를 육성하고 역량 있는 소프트웨어 강사를 양성하여 지역 내 디지털 역량을 강화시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 백두대간 소프트웨어 미래체험센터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들으신 것처럼 정말 많은 과정과 여러분들의 노력으로 본센터의 어제와 오늘의 이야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앞으로 우리 대구 경북 시도민들의 많은 이용과 관심으로 본센터가 더욱더 멋지게 성장해 나갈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은 백두대간 소프트웨어 미래체험센터 건립을 준비하시고 오늘 이렇게 멋진 개소식을 마련해 주신 포항테크노파크 이점식 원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포항테크노파크 원장 이점식입니다. 먼저 지역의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창의 인재 양성을 위한 백두대간 소프트웨어 미래체험센터 개소식에 참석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경북 소프트웨어 미래체험 사업은 2022년까지 정부와 지자체가 총 70억 원을 투자하여 소프트웨어 교육 강사 300명, 소프트웨어 창의 인재 9,900명 양성을 목표로 경상북도, 포항시, 안동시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귀중하신 한 분 한 분을 이 자리에 모시고 소프트웨어 미래체험센터 개소식을 진행하고자 하였으나 코로나19로 인해 온라인으로 경상북도 내 소프트웨어 체험교육 거점센터 운영의 시작을 알리게 되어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이미 우리는 장기간 이어진 코로나19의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비대면 행사, 온라인 강의 등이 익숙해지는 변화의 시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시기에 지역 산업에서는 더더욱 인공지능과 소프트웨어 핵심 인재의 중요성과 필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개소하는 미래체험센터를 통해 지역산업의 미래 경쟁력 확보와 미래선도 경북 AI 소프트웨어 창의 인재 육성 실현을 위한 거점으로 활성화되기를 희망합니다. 백두대간 소프트웨어 미래체험센터는 경상북도 지역의 특화 산업인 재난안전, 관광, 로봇에 대한 소프트웨어 교육 프로그램 구성과 교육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으며 또한 드론, 3D 프린트, 가상현실 기기 체험 프로그램과 교육 페스티벌 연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농어촌, 도서지역, 학교 등 수요에 맞는 커리큘럼을 소프트웨어 강사가 방문하여 소프트웨어 교육 지원하는 찾아가는 교육과 지역 내 미래체험센터 방문 교육을 희망하는 수요단체 대상 체험교육, 단계별 소프트웨어 교육을 제공하는 찾아오는 교육을 통해 경북 소프트웨어 교육의 중추가 될 인재육성 거점센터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백두대간 소프트웨어 미래체험 개소식에 참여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코로나 시대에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포항테크노파크 이점식 원장님의 개회사 함께 하셨습니다. 이렇게 오늘 소중한 개소식을 마련해 주시고 그동안 애써주신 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은 오늘 백두대간 소프트웨어 미래체험센터 온라인 개소식에 함께 해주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권영세 안동시장님의 환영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동시장 권영세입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 디지털 융합 인재를 키우는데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게 될 백두대간 소프트웨어 미래체험센터 개소를 안동시민과 함께 축하드립니다. 코로나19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과학기술부 공모사업 선정에서부터 개소까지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신 이점식 포항테크노파크 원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뜻깊은 시간을 함께할 소프트웨어 교육 강사님들과 어린이 청소년 교육생 여러분도 환영합니다.
오늘 개소하는 백두대간 소프트웨어 미래체험센터는 소프트웨어, 코딩, 인공지능 교육을 통하여 앞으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갈 디지털 융합인재 육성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게 될 것입니다. 소프트웨어 교육 강사님 한 분 한 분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질 인재를 키운다는 사명감으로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백두대간 소프트웨어 미래체험센터 개소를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2021년 신축년 새해에도 여러분의 건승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권영세 안동시장님의 환영의 말씀 함께 하셨습니다. 뜻깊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백두대간 소프트웨어 미래채움센터 온라인 개최로 직접 함께하진 못하셨지만 여러 내빈 여러분께서 축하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지금 함께하시죠.
안녕하세요. 경상북도 도의원 권광택입니다. 안동을 중심으로 한 소프트웨어 미래체험 백두대간 교육센터 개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래 디지털 시대 인재 양성의 꿈과 실력 배양의 전초기지로서 역할에 큰 기대와 응원을 보냅니다. 백두대간 교육센터 구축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소프트웨어 미래 세대의 지역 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 환경 제공과 조성으로 향후 지역은 물론 국가 발전의 원동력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농어촌, 도서백지, 교육 취약계층 등 소프트웨어 교육 기회가 부족한 초중등 학생들을 대상으로 체계적인 교육과 체험을 통해 사회적 안전망 강화와 사람 투자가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정보 소외 지역의 소프트웨어 교육 접근성 강화는 물론 차별 없는 교육 복지 디지털 뉴딜 실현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또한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한 온라인 강의, 온라인 회의, 재택근무 등 비대면이 일상화되면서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급변하는 시대에 초중등 학생을 위한 경북 소프트웨어 미래체험 백두대간 교육센터가 미래의 주역이 될 인재 양성의 산실로 지속 성장해 주시기를 희망합니다. 다시 한번 안동에 조성되는 미래체험 백두대간 교육센터의 개소를 축하드리며 여러분 모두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상북도 과학산업국장 장상길입니다. 지역 아이들의 미래를 위한 소프트웨어 체험 교육장인 소프트웨어 미래체험센터를 개관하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가 열리고 코로나 비대면 경제가 앞당겨지면서 디지털 전환은 세계적인 흐름이자 모든 산업 분야에 있어서 성장의 필수 조건이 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사물인터넷 등 디지털 전환을 이끌 기술 중심에는 늘 소프트웨어가 있으며 성공적인 디지털 전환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소프트웨어를 잘 활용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춘 인재 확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경상북도에서는 소프트웨어가 주도하는 디지털 전환 시대에 대응하기 위해 소프트웨어 활용 능력을 갖춘 미래 인재 양성에 아낌없는 노력과 지원을 다할 것입니다. 아울러 도민 여러분 누구나가 자유롭고 손쉽게 소프트웨어를 접하고 학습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여 소프트웨어 문화 확산에도 적극 나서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개관하는 소프트웨어 미래체험센터가 성공적으로 안착하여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경상북도를 이끌어 나갈 미래인재 양성의 밑거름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동시의회 의장 김호석입니다. 벌써 한 해를 마무리하는 2020년 12월입니다. 올해는 코로나 여파로 인해 가족, 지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지 못해 힘드셨겠지만 그래도 마음은 한층 더 가까워졌을 거라 생각합니다. 먼저 안동 지역 소프트웨어 창의 인재 양성을 위해 경북 소프트웨어 미래체험센터 1개소를 이곳 한국로봇융합연구원 농업로봇실증센터 내 백두대간 소프트웨어 미래체험센터로 개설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는 역사상 유례없는 코로나19로 인해 일상의 급격한 변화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맞아 예측과 논리로 설명할 수 없는 현재와 미래, 비대면의 확산 등으로 그 어느 때보다 정보 소외계층 간 격차를 줄이는 것이 중요한 시기가 도래한 것 같습니다. 특히 4차 산업혁명 시대의 경쟁력 확보를 위해 저소득층과 도서백지 초중 등 학생들의 소프트웨어 교육 접근성을 강화하고 소프트웨어 교육을 활성화하기 위한 체험 교육을 실시함과 더불어 지역의 미취업 청년을 소프트웨어 교육 전문 강사로 양성해 일자리 창출에도 큰 몫을 하리라 기대합니다. 코로나19 이후 우리의 과제는 디지털과 소프트웨어 격차로 생길 사회, 경제적 기회 차별을 줄이는 것이며 그 역할을 미래체험센터가 해주시기를 기대합니다.
행복이란 남과 비교해서 찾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만족할 때가 가장 행복하다고 합니다. 서로 만족할 수 있는 행복한 연말 연시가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바쁘신 가운데에도 또 시간을 내셔서 이렇게 축하 메시지를 전해주신 경상북도의회 권광택 의원님, 경상북도 과학산업국 장상길 국장님, 안동시의회 김호석 의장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외에도 여러 내빈 여러분께서, 관계자 여러분께서 축하의 마음을 전해주셨습니다. 한 분 한 분 시간 관계상 소개드리지 못함을 양해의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축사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백두대간 소프트웨어 미래채움센터 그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테이프 커팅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오늘 온라인 개소식인 관계로 테이프 커팅에 함께하실 내빈 여러분을 최소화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프 커팅에 함께하실 내빈 여러분께서는 안내에 따라서 센터 입구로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뜻깊은 테이프 커팅에 함께해 주실 내빈 여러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경상북도 4차 산업기반과 김현주 팀장님, 안동시 투자유치과 조풍재 팀장님, 그리고 경북 ICT 융합산업진흥협회 조승래 팀장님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테이프 커팅에 앞서서 사진 촬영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리본을 살짝 잡으시고요. 전면 카메라를 바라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사회자의 하나, 둘, 셋이라는 구령에 맞춰서 힘차게 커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되셨으면 시작합니다. 백두대간 소프트웨어 미래채움센터, 그 힘찬 시작을 알립니다. 하나, 둘, 셋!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백두대간 소프트웨어 미래채움센터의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앞으로 경상북도와 안동시 청소년들과 함께 새로운 체험과 배움의 장으로서 청소년들의 미래를 채우는 아름다운 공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참석자 여러분께서는 잠시 다시 한번 기념 촬영을 해주시고 이어서 다양한 컨텐츠들이 준비된 센터를 함께 둘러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곳은 소프트웨어 배움터입니다. 이곳은 30명의 학생들이 교과 연계 소프트웨어 교육 프로그램, 그리고 단계별 소프트웨어 교육 연계 프로그램, 그리고 지역 특화 소프트웨어 교육 프로그램과 체험 교육 프로그램, 이렇게 네 가지 교육과정 프로그램을 맞춤형 소프트웨어 교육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과정들을 맞춤형 온라인 비대면 교육으로 제공합니다. 네, 계속해서 소개해드릴 곳은 소프트웨어 체험 교육장입니다. 제 옆쪽으로 자율주행 자동차 트랙이 설치가 돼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이용자들이 마음껏 프로그래밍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체험형 개방 교육 공간이 널찍하게 마련이 돼 있습니다.
3D 프린터 체험과 드론 체험, 로봇 제작 등 다양한 체험거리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백두대간 소프트웨어 미래채움센터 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소프트웨어 미래채움 홈페이지를 통해서 미리 커리큘럼과 일정을 확인 후 수요 단체나 개인께서는 방문 예약을 하신 후 본센터에서 마련되어 있는 프로그램을 마음껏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빨리 날씨가 따뜻해져서 유라도 조종해보고 싶다.
네, 앞으로 많은 청소년들이 이곳에서 보고 듣고 느끼고 체험하고 배우면서 더 큰 꿈과 미래를 채워나갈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코로나19로 인해서 온라인 진행으로 많은 분들을 모시지 못한 점 다소 아쉬움이 남습니다만, 대신에 온라인으로 함께 하신 분들께서 각자의 위치에서 더 큰 풍성한 축하를 보내주셔서 오늘 개소식이 아주 꽉 찬 느낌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모쪼록 코로나19를 비롯해서 쌀쌀해진 날씨에 건강관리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백두대간 소프트웨어 미래채움센터 온라인 개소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